코로나 십구 재난을 위한 공동기도제목. 하나. 교회를 위한 기도제목. 인터넷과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코로나 십구 여파 속에서 개인 경건 생활과 가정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연기된 각종 훈련과 구역 모임이 다시 시작될 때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소서. 둘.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제목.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을 하게 하소서. 가정예배를 통해 신앙교육이 가정 가운데 정착되게 하소서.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무장하게 하소서. 셋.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한 기도제목. 코로나십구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소서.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지역 내 치료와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울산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이단에 들어간 자들이 돌아오게 하소서.